이번 주에도 역시 미국에서 또 하나의 대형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은 켄터키주 루이빌의 한 은행에서 발생했는데요. 이 사건으로 다섯 명이 숨지고 여덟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그중 두 명은 중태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총격을 받고 병원으로 후송된 피해자 중 두 명은 총격범에 대응했던 경찰관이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십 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 루이빌 시내 메인 스트리트의 올드 내셔널 은행에 들어선 용의자는 무차별 사격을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불과 수분 만에 현장에 도착해 용의자와 총격전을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가 은행에서 일했던 전 직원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방송에서는 대피한 목격자들이 건물에서 총성이 울렸다는 증언을 보도하면서 희생자들이 구급차에 실려갔다고 전했습니다. 총격범은 에이알 피프틴류의 반자동 소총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장을 방문한 앤디 베시어 켄터키 주지사는 끔찍한 사건이라며 이번 사건으로 자신의 친구 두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쳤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날 총격 사건에는 경찰과 연방수사국이 함께 대응했습니다. 이번 총기 난사 사건은 삼월 말경 테네시주 내슈빌의 기독교계 초등학교 총기 참사 사건이 난 지 이 주 만에 발생해 또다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 재선 도전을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구 일 백악관에서 열린 부활절 행사에서 방송사와의 인터뷰 도중 나는 출마를 계획하고 있다. 그러나 아직 그것을 발표할 준비는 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은 여러 차례 재선에 대한 의지를 밝혀왔는데요. 지난해 시월 자신의 재선 도전 문제에 대해 공식 결정을 내리지는 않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재선에 도전하려는 의사를 갖고 있다고 말해 이천이십사 년 대선 출마 방침을 사실상 기정사실로 한 바 있습니다. 영부인 질 바이든 여사도 지난 이월 아프리카 순방 중 언론 인터뷰에서 출마 선언 시기와 장소를 정하는 일만 남았다고 밝혀왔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의 공식적인 재선 출마 선언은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 관계자들은 미국 경제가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지속되는 금리 인상으로 고전하며 지지율 또한 하락세인 상황에서 재선 출마 선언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득이 될 것이 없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중간선거에서의 선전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곧바로 재선 도전을 선언할 것이라는 관측이 있었으나 경제 문제의 여파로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올 초 역시 부통령 시절에 기밀 문서가 발견되며 특검 수사가 시작되며 재선 선언이 미뤄졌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한편 민주당 일각에서는 공화당 유력 대선 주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법당국의 수사 및 기소로 언론의 관심이 되고 있는데 굳이 바이든 대통령이 출마 선언으로 화제를 바꿀 필요가 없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사우스캐롤라이나 짐 클라이번 하원의원은 심각한 경쟁자가 없는데 출마 선언을 해서 선거운동 규칙과 규제에 스스로 노출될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이제 중동의 화약고 이스라엘에서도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주도하는 초강경 우파 정부가 들어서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긴장이 고조됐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십 일 이스라엘군이 요르단강 서안 수색작전 도중 열다섯 살 팔레스타인 소년을 사살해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보건부는 십 일 서안지구 북부 예리코의 아크바트 자부르 난민촌에서 열다섯 살 팔레스타인 소년이 이스라엘군이 쏜 총탄에 머리와 가슴, 배 등을 맞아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밖에도 팔레스타인 시민 두 명이 총탄에 맞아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날 서안 북부 나블루스에서 대테러 작전을 벌이는 과정에서 장교 한 명과 병사 한 명이 다쳤다고 밝혔는데요. 대변인은 특수부대를 동원해 테러범 체포작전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폭동이 일어났다면서 용의자들이 폭발물과 화염병을 던지고 총격을 가해 반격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세계 언론은 이스라엘군이 테러리스트뿐만 아니라 민간인들에 대한 공격으로 희생자가 늘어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각종 보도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만 최소 아흔두 명의 팔레스타인이 이스라엘군의 총격으로 숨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디케이드 수혜자인 시니어들이 Assisted Living Home, 즉 생활보조주택에서 쫓겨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메디케이드 지원금 부족 탓에 생활보조주택을 이용하는 시니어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생활보조주택 업계가 물가 상승으로 운영비가 늘었지만 일반 입주자와 비교해 메디케이드 수혜자의 수익성이 떨어지면서 내쫓는 사례가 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수년간 지속되고 있는 인플레이션에도 물가 상승분이 반영되지 않은 메디케이드 지원금이 원인입니다. 생활보조주택 측은 인력 부족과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운영비용 급증, 인건비 등의 이유로 메디케이드 수혜자보다는 일반 입주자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반 입주자는 월 평균 오천 달러, 메디케이드 수혜자는 약 삼천 달러를 지불하기 때문에 일반 입주자를 선호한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일부 생활보조주택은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하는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Nursing home, 즉 양로원은 연방법에 의해 강제 퇴거로부터 보호를 받지만 생활보조주택 거주자는 보호의 의무가 없어 난처한 상황에 부닥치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생활보조주택에서 일정 기간 비용을 지불하면 평생 메디케이드 지원을 받으며 살 수 있다고 예비 입주자들을 현혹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생활보조주택은 메디케이드 수혜자들을 위한 공간은 제한적이며 언제든지 계약을 만료시킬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팬데믹 당시 메디케이드 기준을 완화하면서 수혜자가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사용 가능한 지원금은 한정돼 있어서 정부의 부실한 시스템에 대한 지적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곧 메디케이드 수혜 자격 나이인 육십오 세가 되는 약 칠천삼백만 명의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의 기업들이 대거 일자리 감축을 발표하면서 올해 첫 삼 개월 동안 미 전역에서 정리해고가 급증했습니다. 정리해고자는 일 년 전보다 네 배 이상이나 많았고 특히 테크 부분에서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불확실한 경제 전망으로 테크 계열 회사들이 최근 수천 개의 일자리를 감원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사는 만 명, 아마존 만 팔천 명, 메타 만 천 명, 구글의 알파벳은 만 이천 명, 세일즈포스는 팔천 명 등의 순으로 지출을 억제하고 이윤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으로 정리해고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정리해고 수를 넘어선 수치입니다. 이대로라면 이천일 년과 이천이 년 이후 테크 부분에서 사상 최악의 해를 맞이할 수 있다고 전문가는 평가했습니다. 챌린저 부사장 앤드류 챌린저는 금리 인상이 계속되고 기업들이 비용을 억제하면서 기업들의 대규모 정리해고는 계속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테크 부분이 이를 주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가을 정리해고 수가 잠시 주춤세를 보였지만 그 후 다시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목요일 노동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일월 약 이십만 건에서 삼월 말 이십사만 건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한편 월별 급여 증가율은 지난해 이후 둔화됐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발표 예정인 정부의 월별 고용 보고서는 삼월에 약 이십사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지난해 사십만 개에 비해 큰 폭의 감소 수치입니다. 사월 십일 케이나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